오늘 이 아침에도 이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은 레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꼭 말씀하실 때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을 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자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은 모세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그랬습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되라 라고 말씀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의 백성이 되어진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죄 사함을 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인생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 예수님을 고백하는 사람은 모든 죄를 사함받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보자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 죄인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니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또 불의한 것을 멀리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죄를 멀리하고 세상에 나가서 구별된 삶을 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삼 절에 보니까요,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그랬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 부모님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또 우리에게 많은 희생을 하신 분입니다. 부모님의 땀과 눈물로 우리는 오늘날 이처럼 이 세상에서 이렇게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식은 무조건 이유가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섬기고 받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평생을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수고하신 그 부모님, 그 부모님을 오늘 본문에 보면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 낳은 어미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 우리를 길러주시고 평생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신 부모님을 잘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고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백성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 또한 두 번째는 우리를 길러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신 부모님, 그 부모님을 우리가 잘 섬기는 일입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장수하게 하시고 우리가 복받는 길은 우리 부모님을 잘 섬기는 길, 공경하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우리가 사랑을 다하고 우리가 부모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 약속 있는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 위에서 장수하게 하시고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청취자들은 우리 부모님을 경히 여기지 말고 예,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할 줄로 압니다. 부모를 격렬히 여기면 되겠어요? 안 됩니다. 우리를 위하여 수고하시고 헌신하신 부모님을 잘 받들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예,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어요. 나의 안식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 안식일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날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거룩한 성일 안식일 날은 예, 모든 사람들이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리고 이날은 불도 때우지 말라 그랬어요. 온전한 성수주일. 이 말씀은 뭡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하루를 보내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매매 장사가 금지되었어요. 안식일 날은 매매도 하지 말라, 장사도 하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안식일은 매우 엄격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오락, 농담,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 날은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이 날에 너희들이 거룩하게 이 날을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은 이 날은 하나님께 속죄함 받은 날이라 그랬어요. 우리의 모든 문제, 인생의 모든 죄 문제, 인생의 모든 아픔과 인생의 모든 고통이 이 안식일을 통하여 속죄함 받는 날이라고 레위기 이십삼 장은 기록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어요. 이 날은 우리가 온전히 온 가족이 함께 모든 종들도 쉬고 집에서 일하는 사람도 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섬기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할 줄로 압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엿새 동안에 많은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창조하셨고 일곱째 날은 쉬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날은 거룩하고 복된 날이라 구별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예. 이 고신교단 헌법 예배지침 제이 장 삼 조에 보면 주일 성수 의무에 대하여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일 성수는 인류의 당연한 의무다. 이날은 일체 육신적 사업을 정지하고 성경의 교훈을 따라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교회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신자의 기본적 믿음의 의무다. 이렇게 고신교단 헌법 예배지침 제이 장 삼 조에 주일 성수 의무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일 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주일은 주님이 부활하신 영생을 보증받는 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죄와 저주와 사망, 마귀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이 바로 오늘 거룩한 주일, 안식일이 거룩한 주일로 바뀌어지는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 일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추라기와 이 만나를 먹었지만 이 안식일 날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지 아니하였다고 예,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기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안식일이 되기 전에 이 전날 하나님이 안식일 것까지 갑절로 주었다고 오늘 본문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 믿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날로 우리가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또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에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겨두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물, 이 제물을 하나님은 거룩하게 구별하셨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청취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마음을 품어, 마음을 품으라 그랬어요. 다만 그, 그들의 이 같은 마음을 품어 여호와를 경외하고 모든 명령과 그들과 그 자손이 지켜서 영원히 복을 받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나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복을 내려주심으로 그 나라는 창대하고 흥하는 역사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의인에게는 아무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나 악인에게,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온갖 모든 재앙이 악인에게 임한다고 잠언 십이 장 이십일 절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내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리라 라고 출애굽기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피로 죄 사함 받아 새 생명을 얻었고 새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러오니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죄를 멀리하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불의한 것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힘쓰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낳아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수고하신 부모님을 잘 공경하라고 말씀하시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우리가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온전히 우리가 순종해서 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옥토밭에 떨어진 씨앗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땅 위에 살면서 백 배, 천 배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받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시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역사 위로하심이 오늘도 여호와께서 명하신 말씀을 따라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삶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고 다짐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섬기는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임할지어다. 아멘.